승급전 패패승한 상태. 이제 패패승승을 노린다.
과연 승리할 수 있을까요?
저기 뭐니?
무언가 발견한 라간씨.
이게 무슨 멍멍이 소리야? 갑자기 무슨 뜬금포야 이거. 뚝배기! 올라프를 먼저 잡아! 애송이들! 떼지! 때려! 나이스! 이건 공승이라! 이 말이야 공승. 그래서 이제 Q를 쓰면 이제 점멸을 쓰겠지? 빵! 안 맞았나요? 맞았네? 막타를 노리는 손길! 막타는 내 손 안에 없어요. 없어요. 아니 잠깐만, 다섯 명 다 잡았는데? 와우. <laughs> 이번 판 승급전도 이겼다? <laughs>
그 발언, 과연
이게 바로 나의 리액션이다. 수컹 수컹.
왜 이러는 걸까요?
음...
갱킹을 노리는 아이번.
땅! 오케이. 아, 뭔가 좀 아쉬운데? 콤보는 잘 들어간데 말이야.
많이 아쉬워합니다. 신짜오를 발견하고 달려가는 라간씨.
뚝배기! 죽어버려, 양마야! 이거 내가 도와 잡자 이거. 저는 벽넘기라는 게 있습니다, 휴먼. 어, 필요 없죠? <laughs> 어디서 남의 정글을 어? 캐고 있어? 금방지게 쾅 마슈 스웨.
의지를 붙잡는 라간씨.
게임은 다시 붙잡을 수 있어. 끝나기 전까지 모르는 거지.
맛있는 먹이를 발견한 라간씨. 하지만 먹지 못하네요.
아, 궁 있구나.
아칼리를 노려봅니다.
어디 갔니? <laughs> 나이스. 아칼리 맛보기 하려다가 이제 죽었네.
정말 좋아합니다.
오, 아이번이 짜오를 잡았어. 아이번 이거 완전 개사기 캐릭 아니야 이거?
환각 증세로 매우 위험해 보인다.
이거 꼭 시청자 여러분들이 꿀을 빨아야 되겠는걸.
사약을 주고 싶어 합니다.
어? 이것은? 얍! 벽을 못 넘는 뚜벅이님들 어쩌실래요?
본인이 가장 사랑한 챔피언을 괴롭히는 라간씨.
일단 물약 좀 먹고요. 넘, 넘어갈게요. <laughs> 똥캐들! 똥캐는 고르는 게 아니란 말이야.
사람이 이래도 되는 것일까?
서로 병림픽을 하자고. 병림픽. 자강두천을 보여주지. 누구 자존심이 더 셀까? 느려.
뭐 하세요?
아! 아, 형 미안해. 아! 위쪽 무빙한 게 맞았어. 아래쪽으로 갈걸. 아!
뿌린 대로 거두고 맙니다.
여러분, 까부는 것도 적당히 하셔야 됩니다.
전령을 야무지게 다지는 라간씨.
오케이, 먹었어요. 아니, 약이 아닌데 그 챌린저가 쓴다니까? <laughs> 아니, 챌린저가 쓰는데 무슨 약이야.
사기꾼이라는 말에 억울해합니다.
야, 이거 써야겠다. 까불면 뒤질 것 같아. 아까 쓸 걸 그랬다. 역시 그럴 줄 알았지. 온다니까. 가자. 애들 여기 두 명이다. 가자. 바이. 쓰레쉬 우리 뒤에 있는 거 못 봤죠? 와드가 안 돼 있죠? 뒤에는 이렇게 잡는 거예요. 운영하는 거. 이제 이어서 타워 까고 이제 더 깔고 이제 케이틀린 지키면 이기는 겁니다. 게임하기 쉽죠?
정말 쉬워 보이네요. 제 티어도 그렇게 쉬웠으면 좋겠어요. 이제 남은 건 단 한 게임.
과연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을까요?
마지막 한 개 남았다. 대망의 한 개. 어! 라가나 올라가자 이제. 어? 반년 전에 챌린저였잖아. 내가 챌린저인 사람도 모를걸? 맨날 약만 팔아가지고.
승급전 막겜에서 고양이를 데려온 라간씨.
이 조합으로 이길 수 있을까? 요즘 알리가 이제 어? 많이 약한데. 라간이 마지막 승급전은 과연? 패패승승승? 옛날 이천십오, 이천십육, 이천십칠 맞나? 역전의 신! 연패코인! 라간에게도 이제 빛이 온다? 빛이 될 것인가? 빛이가 될 것인가?
과연 라간씨는 마스터로 승급할 수 있을까?
아 잠만, 어, 어 뭐야? 아, 니달리 여기 왜 있는데? 아!
결국 벌을 받게 되고
이런 샹!
복수를 위해 친구를 데려온 라간씨.
자, 속박. 얍. 아이, 궁 안 쓰고 싶었는데 말이야. 폴짝. 이것이 바로 정글 차이! 내 정글이 더 우월하다. 라간은 못하지만 정글은 잘한다. 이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. 랭가할 때 말이야.
사기꾼도 양심은 있었다. 먹잇감을 찾은 라간씨. 과연 라간씨는 사냥을 성공할 수 있을까?
<laughs> 사장님 나이스 샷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디테일 타고 싶어진 날이다. 더블유 빵! 진 잘하는데? 이거 원딜 차이 때문에 어차피 게임 이기겠다. <laughs> 나이스! 그래! 그 기세대로 하란 말이야! 어? 버스 제대로 타야 된단 말이야. 버스.
버스를 타는 것도 실력이죠.
내가 못하는 것이 있을 수도. 다음에는 직공들어. 뭐 뭐야 이거? 엥?
고양이를 너무 좋아하는 상대팀.
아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나를 괴롭히는 놈들이 많아?
착각은 자유다.
역관광 노려보려고 했는데.
자, 레이드 뛰러 옵니다. 알리스타 꿍꽝 진 메모리 공승이네요.
그렇게 마스터로 승급한 라간씨.
게임은 역시 기도지. <laughs> 게임은 역시 기도지. 공승 먹고 이제 올라가는 거야.
패패 승 승 승. 마지막 승급전에 버스를 탑승해서 뿌듯한 라간씨. 기분이 너무 좋아 보인다. 이제 다이빙은 그만.